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에서 주어진 원의 방정식을 살펴보면요. 이 원은 중심이 A, A이고 반지름이 B인 원입니다. 중심좌표가 X좌표, Y좌표가 같기 때문에요. 중심이 Y는 X직선 위에 놓여 있는 원이라는 걸 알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좌표평면 X, Y축이 있고 Y는 X 직선을 하나 그려놨으면 지금 빨간식의 형태로 지금 중심이 A, A인 빨간 원을 통해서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이 원을 지금 정리를 해놨습니다. 얘가 x-a제곱 더하기 y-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A의 제곱은 b제곱이 원이 되고요. 그리고 계속 문제를 보면요. 문제에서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 도형이 y는 x와 x축에 동시에 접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했기 때문에 이 빨간 주어진 원이 지금 밑으로 평행 이동이 됐을 것이고요. 그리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x축, y축이 아니죠. X축에 접하고 y는 x라는 직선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되기 때문에 검은 원의 형태로 지금 잡아놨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평행 이동된 원의 중심은요. 중심이 A, x좌표는 같을 것이고요. Y좌표는 y축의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이니까 a-2가 되고 반지름은 똑같이 b인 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밑에 지금 이 원을 지금 파란색으로 지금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풀이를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자, 지금 처음에 주어졌던 원을 잠깐 생각을 해보면요. 빨간 원에서 중심에서 X축으로 우리가 수선을 이렇게 내리고 여기가 90도가 되겠죠. 그러면 요 길이도 A, X좌표가 A였으니까 요 길이도 A, Y좌표가 A였기 때문에 지금 요 삼각형 분홍색 변 하나 이름을 붙여볼까요? 그러지 말고 처음 원의 중심을 우리가 O라고 부르고요. 수선의 발을 H, 그리고 요 원점을 A라고 부르면 삼각형 OAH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이고 여기서 지금 수선을 내렸으니까 90도를 갖겠죠. 그러면 지금 요 부분도 45도가 되고요. 요 각 5도 45도가 되겠습니다. 45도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평행 이동이 된 밑에 원으로 생각을 해볼 텐데요. 요 밑에 원에서 역시 반지름을 접선에 내려주면 반지름과 접선이 90도로 만나겠죠. 그래서 요 y는 x라는 직선과 파란 원의 반지름이 90도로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수선의 발을, 요 수선의 발을 우리가 L이라고 부르고요. 요 파란 원의 중심을 M이라고 잡았다면 삼각형 MLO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90도인데 처음에 삼각형 OAH 때문에 45도가 됐기 때문에 요 각도 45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직각 이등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길이를 좀 확인해 보면요. LM의 길이는 파란 원의 반지름이니까 물론 반지름의 크기는 변하지도 않았고요. B가 되고요. 직각이등변이니까 요 LO의 길이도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특수각의 삼각형 1대1대 루트 2니까 OM의 길이가 루트 2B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MH의 길이는 원래 반지름 B였으니까 이걸 이용한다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OM 길이 더하기 MH의 길이는 OH의 길이랑 같아야 되는데요. 루트 2B 더하기 MH는 B고 지금 OH의 길이는 A였던 것이죠. 이렇게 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루트 2 플러스 1의 B는 A겠네요. 그래서 식을 하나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 식은 잠깐만요.
지금 키가 잘못 눌러져서 지금 잘못 적혔고요. 두 번째 식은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것이죠. 원의 지금 파란 원에서 보면 X축과 파란 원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요 반지름의 길이가 꼭지점의 Y좌표랑 같아 주어야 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 꼭지점의 Y좌표는 A-2고요. 그리고 반지름은 B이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하나 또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번에서 찾은 요 식과 2번에서 찾은 요 두 식을 연립해 가지고 A, B 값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문제 풀이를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문제 식에다가 번호를 붙이면 얘를 3번식, 얘를 4번식이라고 부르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루트 2 플러스 1, b는 a, 그리고 a-2는 b. 그러면 지금 얘가 4번식, 얘가 3번식인데요. 4번식을 b에 관해서, a에 관해서 풀까요? A에 관해서 풀면 b 플러스 2가 되고요. 그리고 3식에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2 플러스 1의 b는 a 대신에 b 플러스 2가 되고 b항을 좌변으로 이항을 하니까 루트 2 플러스 1b 마이너스 b는 2. B로 묶으면 지금 루트 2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b는 2가 되고요. 그리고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이 사라지겠지요. 그리고 b값은 루트 2로 등식 양변을 나누게 되면 루트 2분의 2가 되어서 루트 2가 되네요. 그래서 b가 루트 2가 되고요. 그리고 3번의 식에 대입을 하면 3번의 식, 4번의 식에 대입을 할까요? 4번의 식에 대입을 하면요. 지금 a-2가 루트 2였으니까 a는 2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b는 루트 2, a는 2 플러스 루트 2가 나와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으로 정리를 해주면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4에 b가 루트 2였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전개했을 때 4 그리고 4 루트 2 플러스 2 마이너스 4 루트 2니까 4 루트 2가 사라져서 4와 2를 더하면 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를 도형의 특수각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았습니다.